아, 이거를 진짜. 안녕하십니까. 5년차 외벌이 맨팀 철수입니다.
8년차 외벌이 존슨입니다.
자, 2주차죠.
네, 그렇습니다.
위대한 도전, 한국 최초 랜덤워크 실험. 관심이 엄청나.
음, 음.
엄청 뜨겁다고. 여기에 같이 참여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죠, 그죠.
댓글로 편하게 말씀 주세요.
어, 어.
저희가 투자했으면 한 종목들, 유망한 종목들, 이런 것들 추천해 주시면 저희가 적극 고려해서 직접 투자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치, 그치. 그렇습니다. 그 종목을 추천해 주시고 그 이유를 진짜 딱 합리적인 이유를, 그렇지.
합리적으로.
우리는 합리성의 상징이잖아요.
맨팀이잖아. 아직 영상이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투자 종목 추천이 없었어.
아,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2주차 투자 종목은 저희가 임의로 선정을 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합리적으로.
어떻게 보면 10주차 될 때까지 추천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내 아이디로 달게. 다른 아이디로.
나도 아이디 몇 개 있으니까 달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삼성전자 투자했죠.
그렇죠. 그리고 베이비팀은 어디 넣었죠?
현대해상.
그렇죠. 현대해상.
사실 저는 까먹었었습니다. 왜냐면 내 거 아니니까.
자, 저희 1주차 현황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맨팀의 삼성전자.
수익률 현재 마이너스 2.74%입니다. 98,398원에 매수를 했는데 현재 평가금액 95,700원.
그렇습니다.
한 2.7% 정도, 일주에 2.7% 정도는 그게 크게 손실 본 건 아니야, 사실은.
꽤 큰 것 같은데요?
아니, 한가 두 번은 맞아지, 새끼. 이 정도는 괜찮은 거야.
2,600원, 야, 2,600원 떨궜으니까 딱 청한병이다.
아직 감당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아니, 왜냐면 우리는 10주까지의 싸움이야. 긴 싸움이야. 1주 차에 난 팔 생각 하지도 않았어.
오늘 제가 이 파란 넥타이를 하고 온 이유도, 어?
그래서 저희가 아니 왜 우리나라 시총 1위 삼성전자가 왜 이런 굴욕을 당했는지 한번 찾아봤는데 아니 이유가 있어. 기사 좀 찾아보니까 코로나 관련 직접적인 수혜를 입은 산업 기업 관련 주가가 상승한 반면에 전자장비, 반도체주는 하락했다. 하지만 이건 일시적이야. 왜냐면은 지금 현재 그 주가 지수도 그렇고 현재 주가 수준도 코로나 이전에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회복을 했단 말이야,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주가가 갈 길을 잃은 거야. 더 오를 것이냐, 상승 모멘텀을 탈 것이냐, 아니면 그냥 또 다시 한번
투자하는 사람들이 정말 잘 쓰는 단어 중에 두 개가 벌써 나왔습니다. 일시적이다. 그리고 모멘텀. 이런 씨포.
봐봐. 나는 이게 끝이 아니야. 우리가 1주차, 2주에서 끝낼 게 아니야. 10주차를 보잖아.
그죠, 그죠.
이런 기사가 있어. 단독 이재용 삼성 부회장 이달 말 비메모리 추가 베팅안 내놓는다. 이달 말이야. 10주 아니야. 낸드 포함 추가 투자 계획 밝힐 듯. 장비 투자 금액 예. 잠깐만. 아무튼 투자를 한다는 거야. <laughs> 아니 어쨌든 호재야.
그렇죠, 그렇죠. 저게 과연 호재일까요?
아니
투자 계획 밝힌 다음에 떨어진 것도 엄청 많습니다.
예상치보다 적다잖아, 투자 금액이. 괜찮아.
아, 적으면 더 좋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좀 <laughs> 위험성이 좀 덜하다.
아, 그렇죠. 이게 전형적인 주식꾼들의 이 아전인수격.
Low risk, low return. 자, 이런 기사도 있어. 장난 아니야. 꿈의 배터리 의기투합, 삼성 현대차 포스트 반도체 가속화. 저는 지금 한 차원 더 높게 비약하는 새로운 삼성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13일 정의선 현대차그룹 수석 부회장과 전격 회동. 그냥 회동도 아니야. 전격 회동.
야, 나는 이 기사 보고, 야, 지금 이 시점에서 전기차 배터리에 뛰어드는 게 이게 제대로 된.
맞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전기차 배터리 삼성전자게 아니라 삼성 SDI. 새끼가 진짜. 근데 나도 전자전자인데 왜 SDI? 포스트 반도체래. 아무튼 반도체 끝나고 난 다음이잖아. 근데 아무튼 삼성 아니 그래서 솔직히 난 2.74% 정도면 난 선방을 했다고 생각을 해.
<laughs> 그래요?
아니 야 봐봐. 보험업계는 이게 호재가 없어.
아, 그럴까요? 아, 색깔부터가 다르죠?
아, 좀 올랐어?
어? 파란색이었는데 여기는 빨간색이죠, 이 새끼야.
핑크색이네. 아, 그래 핑크색.
굳이 핑크색이라고
아, 0.3% 올랐네. 이거는 사실 그냥 원금, 왜냐면 수수료 때문에 얼마 남는 것도 없어.
아이, 그래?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 삼성팀이랑 비교를 하면은 마이너스 2.7이었으니까 3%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야, 314원 번 게 번 거야?
그 2,700원이랑 합하면은 3,000원을 번 거죠, 여기는.
<laughs> 야, 너 맨팀이야, 씹새끼야.
아, 그러네.
아니, 이건 솔직히 호재가 아니라 그냥 뭐 등락을 반복한 거야. 사실 이거는 현대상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우리가 기사를 한번 찾아보면은, 아, 이게 실적 발표를 했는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6% 정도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한 6% 정도가 늘었네.
아, 일시적인 모멘텀이다.
그치? 아, 그러니까 작년에 그만큼 주고 썼다는 거야. 이거 봐봐. 투자 이익률이 늘었고 투자 영업이익 증가했고 손해율이 늘었다는 건 이거는 악재야.
아, 이거 중에서 <laughs> 하나 보고.
사람들이 아니 그러니까 사람 당기 순이익이 늘었다는 것만 보고 투자를 하는 거야.
아, 그죠, 그죠, 그죠.
이건 비합리적인 거야. 베이비팀을 하는 거라고. 우리는 그러면 안 돼.
꽤 합리적인 것 같은데. 아, 그죠. 진짜 비합리의 상징이네. 손해율.
손해율은 아니 솔직히 나는 돈 쥐어주면 여긴 투자 절대 안 해.
야, 손해율이 가장 치명적인 거잖아. 아, 그래요?
현대상한테 미안, 좋은 회사야. 아니 견실하지. 하지만 그 주식 투자 관점에서 나는 절대 여긴 투자에 의미가 없어. 난 너 솔직히 말해서 너한테 지금 100만 원 있어. 삼성전자 현대상이야. 지금.
현대해상이지.
그렇잖아.
아, 그죠, 그죠.
시작은 중요한 게 아니야.
아직이야. 아, 그럼요. 일주.
우리에게는 아직 9번의 기회가 남았다고.
그죠, 그죠. 시작이 절반이란 말도 있지만은 사실 시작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2주차 저희 투자 종목은 바로 CJ ENM입니다. 우리가 여기를 투자한 이유가 첫 번째는 뭐냐면은 네이버 증시 페이지만 들어가 봤어.
그래서,
보니까 최근 실적과 최근 분기 실적이 나오더라고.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어. 3조 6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어. 지금 굉장히 상승 모멘텀을 탔다고. 2020년 1분기 잘 나왔어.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분위기를 봐서 종목 토론실을 한번 봤어.
이런 것도 봤어?
잠깐만.
어.
<laughs> 최근 그 주가 추이를 좀 봤어 내가.
<laughs>
이게 지금 현재 1년 그래프로 보면은 지금 굉장히 좀 하락 중이었어. 근데 코로나 때문에 완전 최저점 찍었잖아.
음.
그러면서 약간 지금 상승을 하다가 다시 또 꼬꾸라진 상황이란 말이야.
어. 어.
근데 결국에 이 컨텐츠는 코로나
어. 그쵸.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수혜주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나는 CJ ENM 택했던 거야. 그리고 여기 10년 주가 추이를 봐봐. 최고점이 43만 원이야. 지금 얼마다? 10만 원대.
야, 이때는 왜 이렇게 많이 나갔냐?
다시 돌아온다. 나는 이 영광이 당연하지 돌아오지.
43만 원이 돌아온다?
아무튼 그리고 최근에 기생충을 투자한 것도 바로 그때 아카데미 시상식 현장에 미경이 누나가 무대에 올라왔을 때 그때 나는 혼잣말했어.
어. 울었지. 울었어. 울었어.
주식 얼마지? 지난주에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베이비팀의 투자 원칙은 코스피 200 안에서 랜덤으로 선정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정말 치명적으로
아, 그러니까
놓친 게 하나 있었죠.
저번 주엔 정말 운이 좋게도 이 오류에 걸려들지 않았어 우리가.
한번 다시 하긴 했지만,
아무튼 저희가 매주 투자 금액이 10만 원이잖아요. 근데 코스피 200 안에서 랜덤으로 고르다 보니까 10만 원을 넘어가는 주식 종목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어떤 건 100만 원이 넘어가는 거면은 그거 하나만 하면은 10주 동안 할 게 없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10 동안 존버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이 정도로 그지라는 거를.
아무튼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저희가 최대 금액 20만 원, 20만 원 이하의 종목을 선정을 해서 그 안에서 선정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죠. 그래도 다행히 저희가 코스피 200에서 소팅을 해봤더니 그 10만 원 안 넘는 게 150개 정도가 되고, 그리고 20만 원까지는 한 170, 80?
150개 정도가.
그 정도 되니까,
뭐 크게 뭐 유의미한 실험에 유의미한 뭐 변화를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뭐 진짜 코스피 200 다 하기를 원하신다면은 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 베이비팀 두 번째 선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입장! 입장!
입장! 입장!
입장! 입장!
입장!
아, 하라야!
아이!
하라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롤롤롤, 롤롤롤.
1번 선수 말고 2번 선수, 2번 선수.
동동이 말고.
2번 선수 입장! 하라 일로 와봐. 아빠, 아빠.
<laughs> 입장 거부!
이거만 누르면 돼, 이거 이렇게. 딱.
근데 얘 잠깐 계속 우니까 그런 거야.
그게 멋있잖아. 이거 투자하기 싫은가 봐. 야, 너 보니까 그게 울잖아.
아. 주식 투자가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아, 참 이게.
아, 정말.
드디어 두 번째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일로 아빠 여기 앉아.
입장! 오. 빠바.
언제나 즐거워.
자, 요거. 아빠 여기 있잖아.
뽀롱 뽀롱 뽀로로롱 언제나 즐거워.
눌러. 아, 여기 있잖아.
<laughs> 하나야 괜찮아.
이거 뭐야?
누르기만 하면 돼. 이거 자, 띡딱 똑딱 똑딱. 오, 그렇지. 손가락 이렇게 해서
자, 하나.
똑딱 똑딱 갔어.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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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나야 하나야 해냈어. 어디가 나올 것 같아? 어디 어디 어디? 3, 2, 1. 짜랭!
한국.